다양한 사건 사고와 마주하며 항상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일하는 사람들, 바로 경찰관들입니다. 새해를 맞아 중부경찰서에서는 경찰관들을 위한 특별한 클래식 공연이 열렸습니다. 진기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힘찬 경복궁 타령과 함께 성악가들이 강당으로 들어섭니다. 오늘의 관객은 중부경찰서 경찰관들. 박수치고 함께 따라 부르며 스트레스를 푸는 경찰관들의 얼굴에는 미소가 한가득입니다.
업무를 하면서 이런 좋은 기회, 이런 좋은 교, 공연을 접할 기회가 잘 없었는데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셔서 어, 정말 좋은 음악 들었던 것 같습니다.
한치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사건 현장을 마주하며 날마다 긴장 속에 근무하는 경찰관들을 위해 충무아트센터 찾아가는 문화사랑방 공연이 마련됐습니다. 일상의 스트레스에서 잠시 벗어나 편히 휴식을 취하고 성악 버전의 가요 메들리를 따라 부르기도 하며 신나게 공연을 즐깁니다.
딱딱한 분위기에서 일할 수밖에 없는 경찰관들이 또 문화예술을 탐하기 어려우니 아마 이런 기회가 제공되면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되겠다.
너무나 하나 되는 음악회가 아니었나. 즐거운 음악회였고 저도 오늘 감동의 음악회였다.
지역민들과 여러 기관들의 문화를 나누는 찾아가는 문화사랑방 공연. 올해는 중부경찰서를 시작으로 총 두 번의 공연이 더 열리게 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진기훈입니다.